이것도 커피 나무야.
네, 엄마, 맞아요. 예.
그렇구나. 어, 커피가 달려있다.
예, 달려있죠. 예. 엄마 커피나무 처음 보시는구나.
응?
처음 보셔?
응.
어.
그 면역력이 약해져갖고, 어, 어, 면역력이 약해서 운동 같은 거 안 하고 많이 잘 먹어야 돼, 이제. 엄청 잘 먹어야 돼. 살쪄도 괜찮으니까 무조건 잘 먹어야 돼.
엄마, 커피 박물관에 처음 와보셨어?
응? 어, 처음 와.
어, 물소리 너무 좋다.
음,
예. 의자가 엄마한테 딱 맞는데?
어,
<laughs> 저기 뒤에도 구경하러 가볼까요?
어.
예.
뭐 책도 많네.
커피 관련 책인가 봐요.
그러게.
음. 음, 커피 책 아닌 것도 있다, 엄마. 엄마는 책에 눈길이 가죠.
<laughs>
<laughs> 가을에 커피 박물관에 오니까 기분이 새롭네. 음.
그러게.
예. 조금 쉬었다 박물관 구경 가요, 엄마. 예. 엄마 커피 맛이 어때?
음,
<laughs> 엄마 간식 잘 드시네?
음,
어, 커피 약과야, 엄마. 커피 약과.
음.
응.
집합을 했어요.
네?
가스레인지가 총 집합을 했어.
음, 여기서 엄마 커피를 이렇게 볶고 이러는 거를 해보는 곳인가 봐요.
응, 어, 응.
음.
음,
사람들이 와서 여기서 체험도 하고 그런 곳인가 봐요.
아, 그렇구나.
음.
세상에, 이런 것도 다 그런 거나.
옛날에 기계겠죠?
어?
어, 이거는 전시해 놓은 거고.
어. 이야. 역사가 있구나, 그제?
예.
커피 역사, 그래, 그러니, 그러니 박물관이지.
이건 영, 영국에서 엄마 이거, 네.
<laughs> 아이고, 얘는 얼마나 오래된 거요.
어, 엄마 영국에서 사용했던 이, 그, 이건가 봐요.
어, 어.
로스팅 기계. 음.
음,
프라이팬처럼 생겼다. 그죠?
음.
음, 여기다가 커피를, 예, 볶았나 봐. 음, 음,
아, 참, 대단하다, 대단해.
음.
<laughs> 어,
커피를 엄마 너무 많이 볶으면은 쓴맛이 나고 좀 덜 볶으면은 신맛이랑, 예, 쓴맛이랑 단맛 이런 게 다 난다 그래서 적당히 이렇게 잘 볶아야 되나 봐.
어. 음. 야, 커피가 달리면 이렇나?
네. 음,
커피 일생 열매.
음.
꽃이 떨어진 자리에 열매가 맺힌 후 처음 녹색에서 점차 붉은색으로 되는데 육 개월 정도의 성, 성숙 기간이 필요하다.
육에서 구 개월. 음, 음.
음. 그 핸드 피킹. 수확 시기를 정하여 가지 전체를 훑어내려 잎과 덜 익은 열매, 잘 익은 열매 모두 한 번에 수확하는 스트링 피킹 방식이 있다.
방식이 있다.
음.
음, 커피가, 음, 씨앗에서 발아가 되고 성장을 해서 네, 그다음에 꽃이 피고,
어. 음, 어. 커피 일생이다, 그죠?
음, 열매가 맺히고 수확을 하고.
어. 음.
음, 음, 옛날에 그 커피를 만들었던 그런 기구들인가 봐요. 아까 우리 책에서 봤던 그런 것들이네. 음,
우리나라는 일찍 들어왔네. 천, 저기 천, 천칠백팔십 년 들어왔으니.
우리나라에 들어온 게 그렇대요?
어.
음,
왕실에 먼저 갔다가,
예. 그 고종 황제 그 사람이 그때 커, 커피를 가베라고 불렀잖아요.
어, 어. 그러게 말이야.
예, 그때.
음.
음.
여기 있다요, 커피요.
예, 엄마. 응.
이게 볶은 거지?
예, 커피를 볶아서 이렇게 해서 갈아서 커피를 내리면 우리가 마시는 거예요.
음, 굉장하다요.
기구들이 다양하다.
이거 커피 뭐 하는 거나, 이거는?
어, 엄마, 그거는 그 에스프레소라고 해서 커피를 먼저 진하게 어, 내려가지고 여기 이거 요즘에는 요렇게 요 기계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어, 어,
커피숍에 가면 있는데 커피를 진하게 내려가지고 거기에다 물을 타서 주는 게 아메리카노예요.
음, 음, 음,
어, 원래 진하게 내려가지고.
아,
음.
나.
예. 예, 엄마, 저게 어, 그게 엄마 아까 내가 얘기했던 진하게 내린 커피 있잖아요.
아, 요런 소주잔 같다, 요런 거. 어,
거기에 물을 안 타고 그것만 이렇게 작은 잔에다 해가지고 이 에스프레소로 마시는 사람들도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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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이거 있네, 그제?
어, 커피의 진한 맛을 느끼려고. 네.
음, 야, 대단하다, 대단해.